어, 연초 거래 상황이나 월가 동향을 보면은 원래 주요 테마가 무엇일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어, 그런 힌트가 보입니다. 오늘 그 미국 동향이 경기 관련주 자동차 섹터가 아주 특히 거래가 활발하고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요. 이건 원래 경기 회복과 여행 증가 뭐 이런 경제활동 증가를 어 미리 이제 선반영하고 선침해하는 그 주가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냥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특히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오늘 전통 자동차 포드, 지엠이 급등을 했습니다. 십일 퍼센트, 칠 퍼센트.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옛날 구자동차주가 올라오고 신자동차, 혁신자동차 테슬라가 꺾이는 아주 대비되는 흐름이죠, 오늘. 그리고 이게 이제 변곡점인가? 그 왜 옛날 자동차가 왜 지금 다시 벌떡 일어나느냐? 이제 다소 늦었지만 전기차로 대세에 본격적으로 올라타고 이것을 핵심 주력 사업으로 이제 완전 탈바꿈한다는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올해의 그 큰 본격적인 이 행보가 지금까지는 선언이었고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대대적인 시설 투자, 개체 투자가 일어나는 해다, 이렇게 이제 미리 내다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어, 테슬라의 독주가 아니라 춘추전국 시대로 진입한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동반델리 이 미리 선침해가 야금야금 이미 들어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가가 미리 움직이기 전에 선침해가 일찍부터 움직이는 스마트머니들이 이미 들어온다. 이게 이제 원래 춘추전국 시대를 예고하는 징후다, 이렇게 봅니다. 어, 사실상 지나고 보니까 원래 작년에 위너는 테슬라가 아니라 포드였죠. 또 지엠이었죠. 이게 한국 현대차만 빠져 있어. 그래서 현대차를 보니까 이게 뭐, 뭐 현대차만 완전 죽어 있네. <laughs> 차트 보니까 일 년간 그냥 땅바닥에 누워 있네. 그죠? 현대차는 뭐, 뭐 노조 때문에 뭐 이미지가 나빠져서 투자자들이 안 움직, 안 들어온 이유도 뭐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단기적인 수급이지 펀더멘탈 가치가 당장 그렇다고 해서 어, 실적에 반영이 된 게 아니잖아요. 현대차는 실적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작년에, 원래, 작년에, 원래 지금 조만간 발표하겠지만 이미 삼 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져 있죠. 현대차가 이렇게 주가가 쌀 때 사면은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면 투자 수익률이 훨씬 더 좋아지겠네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실력이 있어요. 실력이 있는데 어, 실력대로 값을 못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차를 어, 우리 모세가 가르쳐준 주식투자 오 계명에 비추어서 비싸게 사지 말라. 마지막 계명이죠. 비싸게 사지 말라. 이 현대차가 제일 싸고 싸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현대차를 사는 것도 가장 적, 싸게 사는 건데, 이게 테슬라보다 포드보다 더 싸게 사잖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싼 게 있어. 우선주가 반값도 안 돼. 이게 뭐 사십 퍼센트밖에.